안녕하십니까. 울산에 있는 홍산주아농장입니다. 금일은 10월 17일입니다. 17일인데 제가 그 10월 6일 날 이 주아씨를 요거는 침지 안 하고 그대로 파종했습니다. 저번에 영상에 보시다시피 막 뿌리기도 너무 그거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물에 침지를 해 놓으면 뿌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막 일꾼은 많이 없고 제가 막 단손에 하다 보니까 이게 일꾼들 막 노배가 이제 줄 긋고 뿌리는 걸 제가 전적으로 막 빨리 뿌리고 많이 뿌리려고 이렇게 10월 6일 날 이렇게 뿌려놓고 이틀인강 말리다가 또 스톰프 치고 그래 또 하루 더 말리놨다가 스프링클러를 틀었습니다. 스프링클러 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비가 흠뻑 와 주었습니다. 그랬는데 물론 이제 조건 상당히 좋았습니다. 비도 뒤에 오고 여기 보면 주아씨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벌써 열흘 만에 이렇게 마른 씨를 파종을 해 가지고 이렇게 벌써 발화가 되고 이렇게 올라온다 하는 것은 상당히 이거는 농사가 아주 전망이 올해는 상당히 그 감이 좋습니다. 뭐 그 더울 때 한 거 어제도 영상에 찍었지만은 9월 2일 날 심은 것도 침지해가 되도록 해가 심은 것도 이제 조금씩 이제 오늘 아침에 보니까 한 30% 정도 올라왔네요. 그래 왔는데 여기는 지금 한 열흘 만에 이렇게 주아가 이렇게 씨가 벌써 이렇게 바늘만큼 컸습니다. 지금 일부 너무 많지는 않지만 일부 성급한 놈들이 지금 먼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를 볼 때 어느 정도 수분 관리가 되고 기상 조건은 지금은 최적입니다. 낮에는 좀 덥습니다만은 뭐 이래도 지금도 안 심으면은 뭐 12월달 11월달 돼가 심으면은 그때는 또 발화가 좀 떨어집니다. 발화도 떨어지고 또 뭐 일찍이 늦게 해 놓으면은 추위도 걱정이 되고 막 그 여러모로 물론 그때 되면은 좀 그 11월 20일 날 심은 사람들도 저 중부지방에서도 있답니다. 그래가 많은 재배를 하고 했었던데, 예, 막 다소간에 저희는 분구가 좀 나오고 그렇더라도 그래 일찍 심었습니다. 일찍 심고 씨를 또 좀 장거를 그 골라서 심었으니까 큰 뭐 문제는 없습니다. 없으리라 보고 이제 앞으로 관리를 할 때 너무 비료질을 많이 안 하고 좀 그냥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비료나 영양제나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좀 그거 뽀독뽀독뽀독 한번 키워보려고. 그러면은 뭐 남들과 같이 통마늘이 많이 생산되지 않겠나 이래 싶습니다. 한날 심은 저기 한번 봅시다. 한날 심은 마늘은 열흘째인데 오늘 어제 보고 오늘 보니까 한 3cm 이상 오늘 밤에 커붙습니다. 아주 지금 <laughs> 파밭처럼 파밭 보리밭처럼 막 시퍼렇게 되십니다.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. 여기는 저희들이 이제 조금 베개 심으면 되고, 또 조금 더 올라가면은 여기는 멀칭을 해가 심었는데, 여기는 멀칭을 한 데가 아무래도 조금은 나아 보이네, 그죠? 조금은 나아 보이고, 시금치 씨도 제가 심은 지 한 6일 됐습니다. 6일 됐는데 거기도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가을이 되고 하니까 시금치 뭐 상추 이런 것도, 상추는 어제 보여드렸죠, 그죠? 시금치 씨도 여기 보시면은 6일 만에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. 아주 잘 올라오고, 이거는 지금 뭐 막 앞뒤를 다 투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오늘 이제 또 내일 비가 오면은 또 판도는 틀려질 거예요. 한 이틀 뭐 비가 오던데 비 오고 나면은 엄청 실이 커봅니다. 막 그 질소질이 많은 비를 맞으면은 아주 많이 큽니다. 이제 <laughs> 아침에 나와서 이래 농장을 둘러보면은 뭔가 참 이게 상쾌한 느낌이 있고 이 마음이 뿌듯합니다. 그간에 이 고생한 대가가 여실히 증명이 되네. 예. 또 오늘 또 이만하고 내일 또 보입시다. 자, 감사합니다.